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 여러분과 제가 사랑이 없으면 예, 따라합시다. 불법자다. 뭐라고요? 사랑이 없으면 불법자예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사랑이 없어도 사랑이 있는 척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진짜 사랑이 있으면 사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사랑이 드러나는 줄로 아시길 바랍니다. 소금이 예, 맛을 내려고 애를 쓰지 않아요. 그냥 소금은 자기 맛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소금은 왕의 상에 가든 머슴의 상에 가든 여자의 상에 가든 남자의 상에 가든 돈 있는 사람의 상에 가든 거지의 상에 가든 동일합니다. 동일하게 그 맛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소금의 특성을 예, 아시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 이제 사랑은 어제 아침에 뭐라고 그랬어요? 오래 참는 거다. 끝까지 참는 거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러분과 제가요, 어떤 사람은 참아지게 되는데 어떤 사람은 못 참아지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예. 어떤 사람은 잘 참아져. 근데 어떤 사람은 못 참아져. 동일해야 되는데 동일하지가 않아. 사랑이 아닌 거예요. 또 사랑은 온유하며 그랬는데 이 온유하며 이 말이 예, 사실은 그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의 온유와 여기에 온유, 예, 원어상으로는 달라요. 그래서 이걸 좀 더 예, 뜻에 맞게 번역하자면 친절이다 이렇게 번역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사랑은 뭐 한 거예요? 친절한 거예요. 사랑은 뭐 하다고요? 친절한. 언제까지? 끝까지. 근데 이 친절도요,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에게 대해서는 친절한데 어떤 사람에게는 불친절이 나와요, 안 나와요? 예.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laughs> 우리 왕기순 권사님 누구한테 제일 불친절해? 예, 말 안 해도 돼요. 근데 불친, 그 사람이 말하면 굉장히 승질나고 막 불친절이 그냥 나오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김정묵 권사님은 있어요, 없어요? 예, 에스더, 에스더 집사님은? 아니, 이 사람에 대해서는 친절이 그냥 나오는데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불친절이 그냥 나오려고 하는데 나와, 그지? 예. 김정덕 권사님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사랑이 없어서 그래. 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사랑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예. 우리 김은정 집사님 모든 사람에 대해서 친절하지? 예. 제일 불친절한 사람이 누구요? 말할 필요 없어. 예. 아니, 이상하게, 예. 우리 장로님은 누구한테 대해서 제일 불친절해요? 말할 필요 없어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 불친절의 대상이야. 근데 사랑은 친절한 거예요. 사랑은 친절한 거예요. 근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나는 친절해야 돼. 사랑은 친절이니까 나는 친절해야 돼. 그건 사실은 그래서 이제 친절하려고 막 노력을 합니다. 친절하려고 노력하고, 예, 어느 순간은 친절을 실천을 해. 예. 근데 어느 순간 가면 불친절이 나와. 그건 사랑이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냥 사랑이 있는 것처럼 한번 노력을 해본 거지 사랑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이 있는 사람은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다니까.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다. 아멘. 그게 사랑이에요. 그게 사랑의 본질이에요. 그러고 보니까 예, 여러분이 사랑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어요? 내가 말씀을 이렇게 이렇게 연구하면서 보면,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 내가 설교를 해야 할 대상자는 하나도 없더라고.
나 자신이 설교 대상자지. 내가 누구한테 가르치거나 누구한테 뭐라고 이래라 저래라 설교를 해야 될 자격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항상 설교할 때 나에게 하는 심정으로 하는 거예요. 내가 누구를 가르칠 만한 자격이 없어요. 내가 가만히 보니까 사랑이 있냐? 아니, 사랑이 없어요. 그게 친절해야 되는 거예요. 친절. 모든 사람에게 주님이 친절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친절해야 돼. 그게 사랑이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사랑은 그냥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 성경을 여러분들 관찰하면서 가만히 보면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과 사랑의 특질과 특징과 사랑의 본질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기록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같은 것을 볼 수 있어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이 본질적으로 같다. 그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결국 사랑은 성령으로 충만함이 드러나는 것임을 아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겸손해야 돼요? 겸손하지 않아야 돼요? 왜? 나는 사랑이 없는 자구나. 나는 불법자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무언가 된 것처럼 소리를 지른다면 참 하나님이 볼 때도 가증스럽고 사람이 볼 때도 역겹지 않겠어요? 여러분과 제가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해야 돼. 그러니까 사랑이 없으면, 사랑 없으니까 예 그만둬라, 그게 아니고 사랑을 가지라 이 말이에요. 사랑을 가지라. 아멘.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에게 불친절하게 대하는 것, 나에게 유익을 주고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친절하게 하는데 나를 괴롭게 하거나 나를 힘들게 하거나 그런 사람들은 불친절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안 나와요? 불, 불친절 하려고 하는 게 아니요. 불친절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에이, 잘해줘야지, 잘해줘야지. 그런데 여러분들 교회에서 이제 은혜 받고 이제 막 성령으로 충만하면 예, 집에 가서 남편한테 친절하게 해줘야지. 근데 가서 얼굴 보는 순간 이상한 말 나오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얼굴 보는 순간 말이 이상하게 나와. 그 왜 그러느냐? 속에 육신이 충만해서 그래. 좀 심하게 말하면 사단의 정신으로 충만해서 그래. 세상 정신으로 충만해서 그래. 그거 나, 나 불친절하려고 한 게 아니잖아. 말을 싸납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나와, 그냥 나와. 그냥 나온다니까. 그 왜냐? 세상으로 충만해서, 육신으로 충만해서. 그런 것처럼 사랑으로 충만하면, 아, 내가 좀 싸납게 말 좀 해야 되겠다. 그런데 친절하게 말이 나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된다 이 말이에요. 아멘입니까? 하려고 하는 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사랑의 본질이고 능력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나와야 돼. 아멘입니까? 예, <laughs> 여러분 보세요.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 자기를 치는 자들에게 친절했어요? 거칠었어요? 얼마나 친절했어요? 얼마나 친절했냐? 근데 여러분들 한번 봐봐. 돌로 때려 죽여, 돌에 맞아 죽어. 그러면 여러분들, 예, 친절해야 되겠다. 나는 친절해야 돼. 나는 친절해야 돼. 그 결심과 결단 가지고 되나요? 안 돼요. 안 됩니다. 그런데 본질적으로 그 속에 사랑이 있으니까 친절이 나오는 거야. 사랑이 있으니까 친절이 나올 수밖에 없어. 다른 게 나올 수가, 나올 수가 없다니까. 다른 게 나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가만히 보면, 예, 나를 돌로 치는, 치지도 않는데, 예, 승질내잖아. 불친절하잖아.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러니까 왕희순 권사님, 솔직히 말하면 제일 불친절하게 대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경수잖아, 그지? 경수가 돌로 쳐? 돌로 안 쳐? 예. 경수가 악담해?
어떤 때 승질나면 싸나운 얘기는 할 수 있어도 악담은 안 하잖아. 그리고 돈 벌어다가 다 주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런데도 왜 불친절해? 그게 사랑이 안 들어서 그래. 근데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친절한 거예요. 그보다 더 친절할 수는 없잖아, 그지? 근데 내가 스데반이 돌 맞으면서 나는 절대로 친절해야 돼, 막 나는 불친절하면 안 돼, 막 친절해야 돼, 막 이를 득득 갈면서 이놈의 새끼들 아주 그냥 두고 보자 그러면서 겉으로 친절한 척 했을까? 아니요. 그 속에 뭐밖에 들지 않았어? 사랑이 있으니까 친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때는 건드리지 않아도 불친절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나는 사랑이 없다. 나는 영적인 사람이 아니다. 여러분들 기억해야 돼요. 성경이 분명히 말했습니다. 여러분들 방언을 말하고 천사의 소리를 하고 예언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괭가리에 지나지 않아. 아멘. 예언하는 등이 있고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멘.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쌍히 내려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나도 가만히 보면요, 내가 제일 불친절하게 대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우리 사모예요. 그래서 아, 내가 우리 사모를 향해서 저변에 예, 내 마음에 미움이 깔려 있구나. 그 요즘에는 그거 회개해서 아, 내가 진짜 불친절한 것을 없애보려고 기도해요. 근데 여러분과 제가 사랑이 없잖아. 본질적으로 없잖아. 여러분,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정말로 놀랍도록 경각심을 가지고 사랑으로 충만해야 돼. 여러분, 불친절이 나온다? 사랑이 없는 거야. 사랑이 없는 거야. 사랑은 모든 사람에게 친절한 거야. <clears throat> 여기 봐요.
내가 누구를 친절하게 대했으니까 사랑이 있다. 그런데 어떤 사람한테 불친절이 나온다. 사랑 없는 본질이에요. 친절은 모든 사람에게 친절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동일하게 친절해야 돼. 동일하게 친절해야 돼. 어떻게 우리 <clears throat> 임순자 권사님은 동일하게 친절해? 안 그래? 나한테는 친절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홍도성 부형한테, 신랑한테, 집사님한테 나한테 친절한 것만큼만 친절하게 하면요, 업고 다닐 거예요. 그지? 그럴까 안 그럴까? 근데 왜 그래? 뭘 몰라. 사랑이 없어서 그렇지. 기껏 듣고도 저렇게 엉뚱한 소리를 하니. 왜 그래? 사랑이 없어서 그래. 우리 에스더 집사님도 나한테 친절하게 하는 것만큼만 신랑한테 친절하게 하면요, 업고 다닐 거예요. 그렇지? 근데 왜, 왜 신랑한테는, 나보다 더 가까운 신랑한테는 이렇게 불친절하게? 아, 빨리 고백해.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니까 에스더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데 뭔가 된 것처럼 막 그렇게 나대지 마. 뭐 나댄 것도 없지만, 예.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도 마찬가지예요. 나대봐야 소용없어. 나도 아무것도 아닌 게 자꾸 나대니까 주님이 불편스럽고 주님께 걸리적거리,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걸리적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따라합시다. 사랑은 친절이다.
사랑은 친절이다.
친절한 거예요. 근데 사랑은 어떻게 친절한 거예요? 어떻게 친절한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모든 상황에서 친절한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혹시 불친절이 나오면 너 큰일 났다. 사랑이 없다. 사랑이 없는 증거가 드러났으니 넌 큰일 났다. 회개하고 사랑을 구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이 내 안에 있으면 본질적으로 친절할 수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속성이 뭐요? 친절이요. 예. 제가 이번에 그 세미나 가서 식당에 들어갔는데 된장찌개 한식 전문이라고 해서 한식집에 들어갔는데 <laughs> 된장집에 갔는데 된장 맛이 어떤 맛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아세요? 된장 맛 알아 몰라?
된장 맛이 이렇게 된장 맛인데 가서 된장을 시켰는데 된장찌개를 시켰습니다. 근데 맛이 도대체가 희한한 맛이요. 이건 된장 맛이 아니에요. 예, 시금 털털해가지고 된장 맛은 하나도 안 나. 그래서 내가 이거 먹어보라고들, 된장 맛인가 된장찌개 맛나 먹어보라고. 그러니까 된장 맛이 하나도 안 나, 하나도 안 나. 그래서 나, 내가 딱 한 숟갈 먹어보고 이게 뭐야. 그리고 내가 입맛이 잘못됐나 그러고 한 번 더, 더 찍어 먹어봤어. 동일이 이게 뭐야, 된장찌개가 여기 된장찌개 이런 거요. 그래서 결국 못 먹고 버리고 왔어요. 한, 한 숟갈도 제대로 못 먹고. 된장찌개는 된장찌개 맛이 나야 되잖아. 그렇지? 그럼 사랑은 사랑의 맛이 나야 돼, 안 나야 돼? 어떻게 사랑의 맛을 내고 살아, 안 내고 살아? 안 내고 살아? 큰일 났네. 이거 뭐야 이게. 갖다 버려야 되잖아. 사랑의 맛은 오래 참는 거예요. 사랑의 맛은 친절한 거예요. 친절한 거예요. 누구한테 친절한 거예요? 모든 사람에게 친절한 거예요. 예, 친절한 사람에게는 친절하고 친절 못할 사람이 못하는 건 그 사랑이 없는 증거예요. 육신이 충만한 거예요. 우리 사랑으로 충만해서 친절하되 주님처럼 친절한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따라합시다. 사랑의 맛은 친절이다. 예, 제가 사랑의 맛은 그러면 여러분이 친절이다 그래야 돼요. 사랑의 맛은 친절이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사랑을 구하고 사랑을 따라 행해 봅시다. 우리 교회가 모든 사람에 대해서 친절하다면 예, 분위기가 좋을까 안 좋을까? 좋아. 근데 친절인데 예, 속에는 불친절이 들어있는데 겉으로 친절을 가장해서 위장하는 거 말고 진짜 사랑의 친절이 있어서 그 사랑의 친절을 가지고 돌로 쳐 죽이는 사람을 향해 친절했던 스데반같이 친절한다면 아마 거기서 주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불편하고 어려움이 오는 것은 불친절해서 그래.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따라합시다. 원수에게 친절히 행하자.
아멘. 사랑을 보여줄 수 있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세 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할 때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와 사역을, 말씀 증거를 위하여, 예배위원들을 위하여, 주일 성소를 위하여, 나라와 민족과 대통령을 위하여, 불신영혼 불신가족 구원을 위하여, 성령으로 충만하여 사랑의 맛을 내는 자가 되기 위하여 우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